이것만 알고 여러분들이 연습하셔도 여러분들의 실력, 비거리, 방향성 두 달, 세 달 안에 엄청 좋아집니다. 그냥 꾸준히 하세요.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정말로 쉽지 않아요. 쉽지 않고 여러분들이 가야 될 길이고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 top class의 프로들도 백스윙의 위치나 뭐 테이크백 빠지는 건 다 나름 각기 다 틀려요. 하지만 임팩트 순간에는 이 세 가지의 포인트는 무조건 지킵니다. 이 top 프로들도 지키는 게 아니라 그냥 지켜지는 거지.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이 동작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상위 1%만 할 수 있고 100명 중 1명 정도만 할 수 있다는 동작. 그 100명 중 1명은 거의 프로급에 가까운 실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프로처럼 골프를 못 치는 이유이기도 하고, 내가 항상 볼을 일정하게 치지 못하는 이유와도 같고, 여러분들이 골프의 실력이 늘지 않는 이유라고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디테일한 영상은 우측 상단 느낌표 표시하면 나오시고요. 그리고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꼭 보시고요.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자면 팔꿈치가 들어가서 우양우, 수직낙하, 여기까지는 중상, 그리고 초극상이 여기서 헤드 페이스가 완벽하게 스퀘어 포지션, 머리가 옆으로 보여주면 잘 보세요. 헤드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우측으로 수직낙하해서 계속 아래로 떨어지면서 오른쪽 어깨가 절대 앞쪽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그리고 몸이 앞으로 이렇게 쏠리지 않게, 제가 가운데 노란 선을 놨으면 이 뒤에 머리가 떨어진 다음에 이 상태에서 스퀘어 포지션 만들어 놓고 어깨는 아직까지 튀어나가지 않는 상태. 다시 옆에서 보여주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근데 여러분들은 거의 이렇게 되실 거다. 그래가지고 100명 중 1명이라고 제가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여러분들이 왜 평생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왜 이 동작이 나와야 되는지에 대해서 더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동작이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실력이 상승할 수 없습니다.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프로들의 멋있는 스윙을 한번 먼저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잘 보셨죠? 프로들 또한 여기서 공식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뭐 이상한 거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 딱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딱 세 가지를 알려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고 외우시고 그거를 평생에 걸쳐서 연습을 하시고 계속 꾸준히 정진하신다면 오늘보다 내일 잘 치고 내일보다 일주일 후 한 달 후에 여러분들의 골프는 계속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스윙을 할 수가 있고 몸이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가볍게 치지만 똑바로 멀리 치는 여러분들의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스윙을 딱 봤을 때 일단 임팩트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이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공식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다운스윙이 들어갔을 때 세 가지의 포인트의 공식이 정확하게 일치하게 맞으셔야 돼요. 일단 아이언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손이 공에 있는 라인, 제가 이 라인을 놓고요. 여기서 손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손목이 풀리면서 힌지와 코킹이 풀리고 이 상태에서 나가 있으면서 공을 맞춰야 된다. 양손이 공보다 앞에 있어야 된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옆에서 봤을 때 두 번째 지켜야 될 선은 뭐냐? 백스윙을 들어서 손보다 나갔지만 내 몸과 공 사이에 공간이 있잖아요. 이 공간 안에 헤드가 들어와 있어야 된다. 하지만 여기서 어깨가 나가던 무릎이 나가던 손목이 풀려버리면 손이 나가도 이 노란 선보다 공보다 헤드가 앞에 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는 어떻게 되시냐면 앞에 나가 있어서 그냥 치면 공이 안 맞기 때문에 왼손을 당기던 손목을 오히려 더 많이 풀어서 오른손을 풀어서 오른손을 이런 식으로 풀어서 공을 때리던 아니면 왼손을 당기면서 치는 그런 순간적인 보상 동작이 나오죠. 그래서 무조건 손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이 노란 선보다 나가 있는 상태인데 공보다 앞에, 공과 내 사이에 이 헤드 페이스가 존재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자, 공보다 손이 나가 있고 이 헤드의 페이스도 공과 내 몸의 간격 안에, 이 간격 안에 잘 있지만 최소한 여기 이렇게 보시면 내 몸과 평행, 그래야지 힌징이 유지되시는데 이렇게 풀려 있으면 좋지가 않습니다. 왜 이렇게 풀려 있으면 좋지가 않냐면 어떠한 형태로 공이 맞게 되냐면 공보다 나가 있고 공 안에 다 있어요. 근데 풀렸어요. 그러니까 풀리면 이렇게 나오면서 뒷땅이 날 거야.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오른손을 풀어버리면 공이 맞고요. 반대로 여기서 또 반대로 칠 수 있는 방법이 내려와 있어. 이거 다 맞췄어도 이거 내려와 있어. 근데 여기로 치면 뒷땅이 날 거잖아요. 왼손을 당기면 이렇게 하면서 치킨이 일어나면서 공을 맞히는 이런 보상 동작이 나옵니다. 이걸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간단하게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나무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이 샤프트에다가 망치를 껴놨어요. 그러면 여기에 못을 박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제가 이렇게 가운데 우리 어드레스 한 것처럼 가운데 서놓고, 자, 못을 박아요. 못을 박아서 그냥 들어서 백스윙이라는 걸 하고 다운스윙이라는 걸 했을 때 자연스럽게 못이 박으려고 그러면, 자, 옆에서 보시면 어때요? 노란 선보다 손이 나가 있고 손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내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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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박는 게 올바른 망치질이겠죠. 하지만 여기서 아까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여기서 먼저 1번 여기가 나가 있지 않는다면 노란 선보다 뒤에 있죠? 여기서 풀리게 되죠. 그러면 망치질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오른손을 더 돌려. 오른손을 더 돌려. 손은 뒤에 있지만 오른손을 더 돌려. 그러면 일단 못은 맞아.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서 똑같죠. 여기서 뒤에 있지만 오른손을 돌리는 게 아니라 왼손을 당겨. 그러면 치킨이 일어나서 나오는 이런 보상 동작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여기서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거. 아이언하고 드라이버가 똑같냐? 드라이버랑 아이언이랑 똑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설명을 드리자면, 드라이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망치를 갖고 먼저 설명을 드린다면 드라이버로 똑같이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제가 편의를 위해서 이 공 앞에 라인에다가 이렇게 놨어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 같은 경우는, 셋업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최저점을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상향 타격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을 왼쪽에 두는 거고, 왼쪽에 두어서 왼쪽 허벅지 안쪽에다가 뒤꿈치 안쪽에다 놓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교과서잖아요. 그럼 내 몸의 중심은 여기고 어디까지 손이 나가야 되느냐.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최소 내 라인, 공 라인, 공 라인이 노란 선으로 제가 표시해 놨어요. 공 라인까지는 나가서 여기서 그 자리에서 펴지면 최저점을 일어나고 여기서 올라가면서 상향 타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내가 이거를 앞으로 먼저 많이 나간다고 하면, 잘 보세요. 몸이 나가서 나가면 공이 안 맞기 때문에 당겨치고, 아니면 일찍 풀리면 다시 이걸 당기고, 아니면 일찍 풀리면 오른손을 확 잡아 돌리면서 하는 동작들이 제가 봤을 때는 아마추어 분들이 이런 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게 정말 많으실 거예요. 자, 다시 아이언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공이 여기 있다고 치면요. 가운데 놓여 있는 상태에서 망치질을 놓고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치면은 그냥 다운 블로우로 들어가는 거고, 왼쪽에다 놓고 반대로 보세요. 왼쪽에 여기다 놓고 손이 최소 공 쪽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치면 어퍼 블로우로 올라가고 상향 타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지켜야 될 선은 어떤 거냐면, 다시 아이언을 들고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선은 첫 번째, 공보다 양손이 나가야 된다. 그랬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자, 어드레스를 하고 제가 이 발끝에다가 빨간색 선을 하나 놨어요. 이 빨간색 선을 놔고 어드레스를 했을 때 내가 들어가서 보세요. 손이 공보다 앞으로 나가 있지만 이 빨간 선과 공 사이의 공간 안에 헤드가 위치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거의 대부분 상체가 손목이 풀리거나 아니면 어깨가 앞으로 나가거나 무릎이 나가거나 아니면 위에서 몸이 피봇이 나서 이렇게 가면서 몸이 앞으로 가면 공보다 헤드가 앞에 있는 현상이죠. 그러면 땡기거나 오른손을 완벽하게 돌려서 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도 안 되는 이유가 이런 유연성이 떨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이 동작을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첫 번째 동작, 이 두 번째 동작까지 알으셔도 여기서 손목을 딱 돌려놓고 이 헤드의 힌징과 코킹이 유지를 하면서 이 헤드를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은 떨어지면 앞에 있다 그래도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거지. 헤드가 떨어져 있으면서 잡아 당기고 돌리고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문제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셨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세 가지에 대해서 포인트를 알려드렸어요. 알아도 안 되는 게 내 몸이 받쳐주지 않고 유연성이 떨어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게, 여기서 이걸 하면서 힘들다고 하신 분들이 댓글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로 요렇게 잡고, 첫 번째 여기서 잡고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서 팔로 가려고 하시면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힘들어. 자, 다 보면 팔만 가서 이렇게 하면은 몸이 더 힘들어요. 그게 아니라 그냥 들어서 몸 우양우, 우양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공식, 몸, 팔, 팔, 몸. 몸부터 움직이고 우양우. 몸, 팔, 팔, 몸. 우양우, 수직낙하. 자, 그렇죠. 이렇게 들어서 우양우, 수직낙하. 창문을 닦어라. 제가 이걸 항상 얘기했죠. 자, 창문을 닦아서 우양우. 근데 여기서 대부분은 하체 고정 이렇게 하면서 너무 이것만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댓글에서 힘들다고 하시는데 1단계를 일단 넘어가야지. 1단계를 딱 넘어가서 그 다음에 수직 낙하. 그래서 헤드 페이스 정면 보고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힘들다 그러면 잘 보세요. 요렇게 잡아놓고 이 어깨가 더 떨어지면서 이 옆에서 앞쪽에서 보면 이게 앞쪽으로 옆으로 돌라 그러면 힘들어요. 그냥 아래로 얘가 위로, 그립의 끝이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 그렇게 되시면 이런 동작이 나오시면, 자, 가운데 놓고 이런 동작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잘 보세요. 자, 가운데 제가 딱 설게요. 우양우, 자, 수직낙하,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면 앞으로 가죠. 자, 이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 그대로 그냥 팔만 뻗어볼게요. 요런 느낌이지. 그래서 여기서 딱 이렇게 들어서 치면 벌써 손보다 공보다 손이 나가 있고 여기서 땅, 땅 치면 여러분들의 스윙은 엄청나게 좋아지고 여러분들이 나날이 발전하는 스윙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세 가지를 유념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제가 빨간 선 공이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해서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 수직 낙하를 시키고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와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공보다 손이 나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풀려 맞아야 돼요. 여기서 풀려 맞아야 돼요. 무조건. 여기서 뒤에서 풀려 맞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른손을 더 돌리던 왼팔을 잡아 당기지 않으면 공은 맞지 않습니다. 인간은 어떻게 해서든 공을 때려 맞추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주 찰나의 순간에 보상 동작으로 인해서 잡아 당기건 돌립니다. 그래서 제발 하지 마세요. 정말 제발 하지 마시고, 자, 들어서 여기까지 나오고 여기서 때리는 연습. 그러면은 1단계 연습법 같은 경우는 어떠한 연습을 하시냐면 처음에 이런 선, 아이언 같은 게 하나 놓으시고 들어서 놔. 여기까지 와. 그래서 세게 치지 말고 여기서 빵, 빵 풀어치는 연습, 이런 연습을 하시라는 거지. 연습장 가서 죽으라고 공이랑 싸우지 마시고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좀. 그러니까 몸만 아프지. 그래서 들어서 딱 들어서 여기서 피는 거야. 여기서 딱. 그러면 손보다 앞에 있잖아. 그럼 몸은 뒤에 있고 머리 뒤에 있고 정수리 방향 우측 어깨. 아까 이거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얘기해 들어. 여기서 놓고 그냥 자, 하나, 손목, 둘, 손목, 빵! 이렇게 치면은 여러분들이 다음 블루를 맞히는 걸 느낄 수가 있고, 여기서 드라이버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고 싶다 그러면 자, 똑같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 들었어요? 여기까지 와야지. 빨간 선까지. 공의 라인 선까지는 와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빵! 요 정도로 치시면 여러분들이 몸의 포지션, 임팩트 포지션, 그리고 다운 스윙의 최적화된 스윙을 몸에다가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새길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너무 당연하지만 이런 연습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다시 뭔가 하나라도 여기서 내려왔을 때 어깨나 아니면 손목이 풀렸건 아니면 무릎이 앞으로 가면 뭔가 하나라도 앞으로 가게 되면 엎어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이 공이 있다 그러면 공과 손 안에 나갔어도 앞쪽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오른손을 빨리 풀던 왼팔을 잡아 당겨야 공 쪽으로 맞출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 연습법 같은 경우는 똑같이 1번과 동일, 나가, 확인만 하면 돼. 오, 여기 있어? 그럼 돌아와. 그래서 여기서 당, 당, 못 박듯이, 못 박듯이, 못 박듯이. 자, 다시 한번 보여주면 여기서 하나, 손이 먼저 나가. 근데 이렇게 나갔어. 그럼 못을 박으려면 이렇게 박아야 돼. 이해해요? 잘 보여요. 하나, 둘, 확인해. 그리고 못 박듯이, 못 박듯이, 못 박듯이. 요거 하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 세 가지 포인트는 세 번째 어떤 거냐면, 잘 보세요. 들어, 못을 박어, 나가, 다 있어. 근데 이게 다 풀려 있어. 박으면 뒷땅 나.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당기는 거야. 이렇게. 자, 앞에서 보여주면, 자, 다 좋아. 다 좋아서 이게 두 가지가 맞췄는데 얘가 풀렸어. 손목이. 힌지가 풀리고 코킹이 풀려 있어. 그럼 여기서 때리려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때리면 뒷땅 나. 그러니까 때리려 그러면 이렇게 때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 가지만 지킨다면 여러분들의 스윙의 골프 스윙은 앞으로 계속 나날이 발전할 수 있어요. 정말로 쉽지 않아요. 쉽지 않고 여러분들이 가야 될 길이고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 top class의 프로들도 백스윙의 위치나 뭐 테이크백 빠지는 건 다 나름 각기 다 틀려요. 하지만 임팩트 순간에는 이 세 가지의 포인트는 무조건 지킵니다. 이 top 프로들도 지키는 게 아니라 그냥 지켜지는 거지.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꼭 쉽지는 않지만 꾸준히 하셔야 되겠죠. 알고 올바르게 연습하고 꾸준히 연습한다면 무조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연성을 길러주면서 그런 반복적인 몸에다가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새긴다면, 이것만 알고 여러분들이 연습하셔도 여러분들의 실력, 비거리, 방향성 두 달, 세 달 안에 엄청 좋아집니다. 그냥 꾸준히 하세요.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하지 마세요. 좀 이상한 것 좀. 제가 알려드린 거 꼭 하시고 올 한 해에는 몸 아프지 않게 제 구독자님들은 정말 골프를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